아 너무 자, 헷갈린다. 과연 성룡과 연관된 걸지 어, 뭐 아니생겼어이거이니다 노래를 몸에 와, 그러니까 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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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농담 지 나의 착각이었어 야 야이 야이 야 남들이 yeah, yeah, 얘기하는 yeah, yeah, yeah 너 없는 동안 아무것도 할수 없어 아아야아야 이거는 제가 보기엔 김원준 씨가 태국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아, 아 태국 진출 저기... 아내가 싫어해요. 혹시. 아니. 오. 저 한국이 좋습니다. 아, 처음으로 비트가 있는 노래가 나왔어요. 네. 아, 예. 그렇다면. 혹시 한국 리듬은 어떤 거죠? 한국 리듬은 예. 정박. 옛날 리듬은 예. 정박이에요. 네 박자니까. 네. 네. 그러니까 네. 잘 빠지, 뭔데, 왕. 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아, 한국 리듬. 이게 정박이에요. 이게 9 0년도춤이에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저렇게 좀 큰일 나요. 어떠, 잘 빠지. 먹방을.